안녕하세요, 나츠미예요.
안녕하세요, 나츠미라이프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방금 이제 <laughs> 모델하우스 얘기했지만 바로 넘어갑시다.
<laughs> 응.
자, 오늘 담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어,
여러분 담배 피시나요?
담배 피시죠?
어, 담배 피우시는 분 몇 분이나 계십니까 지금?
<laughs>
손! 댓글! 담배 피시면 댓글!
댓글 달아주세요.
담배 끄는 분 댓글!
오, 좋네.
음, 자, 그래서 금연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응, 금연, 네, 금연에 대해서.
어, 어, 담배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나요?
오빠는 담배를, <laughs>
어, 어, 담배,
담배 피고 싶지? 우리 오빠는 담배를 끊었어요.
어, 담배 피고 싶어. 담배를 끊었습니다.
박수 칠까?
끊은 지 몇 년 됐지?
어, 잠깐만, 몇 년 됐어?
내가 이천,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끊었으니까, 음.
이천십육 년에. 아, 맞아? 맞네, 맞네.
어, 지금 구 년 넘었지.
구 년이다.
어, 어.
구 년 넘었네. 박수 다시.
그 담배는, 저는 개인적으로 담배를 한 십오, 육 년을 피웠는데, 이제 부모님 몰래, 나이가 삼십 대 돼서도 아버지 오시기 전에 항상, 아버지 오시기 전에, 어, 항상 이거 뿌리고 향수 뿌리고 그렇게 해도 안 피는 사람 알거든.
<laughs> 여기는 아버지 앞에서는 안 펴. 응.
그래도 그 이제 담배를 십육 년 정도, 십오 년, 십육 년을 피웠고, 어떻게, 어느 정도 피웠냐면 하루 한 갑 넘게 주로 피웠고, 어, 한 갑, 이제 한 갑에 이십 개 들었어.
그치? 와, 한 갑, 그 한 박스? 한 개?
어.
하루에 그거?
하루에 이십 개 당연히 넘게 피지. 하루에 한 갑 넘게 피웠지. 한 갑 반 정도, 한 갑에서 한 갑 반. 이게 늘 한 시간마다 한 개씩은 기본 피우고, 아니 이제 기본 피우고, 밥 먹고 두 개 피우고, 뭐 이제 이렇게 했었지, 옛날에는.
한 시간마다 한,
그래갖고 술 먹으면은 나 기억나는 게 대학교 다닐 때는 세 갑씩 사서 술집에 들어갔어. 예전에는 호프집에서 애들끼리 모이잖아.
어, 어.
그 담배를 다섯 개 쌓아놓고 술 먹으면서 담배를 피울 수 있었거든. 그때는 이제 실내에서 흡연, 어, 흡연할 수 있었어.
아, 필 수 있었어? 음.
그리고 그 대학, 그 학교 있잖아. 지하에 강의실 들어가는 그 지하에서도 전부 다 담배를 피우고 그랬어. 안에서도. 그래서 안 피는 사람들은 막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었지.
우와. 음.
그래서 담배를 피는 동안에는 담배를 끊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잖아.
음.
그래서 많은 도전을 했지.
아, 아, 끊어야 된다고 그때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해롭지.
한 번은 끊고 싶었지. 왜냐면 담배를 피면 안 좋다는, 음, 걸 해갖고. 그래서 약국에서 금연초라고, 그 뭐지?
<laughs>
무슨 담배 비슷하게 생겼는데 녹차 향이 나던가?
어떻게 생겼어? 어,
뭐, 뭐, 아무튼 뭐 그런 것도 해보고 뭐 별의별 걸 했는데 결국은 못 끊었어.
안 됐어.
어. 그러니까 그 이, 삼 일 참기까지가 너무 힘들고 너무 화가 많이 나고 너무 신경질이 나고, 어, 그렇더라고.
왜, 왜 화가 나, 근데?
담배를 안 피면은 불안 증세가 나타나서 여기서 금단 증상이라고 하잖아.
아, 진짜? <gasps>
짜증이 나고 불안해. 어떤 사람은 운전하다가 손을 떠는 사람도 있고, 어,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막, 막 거품이 나와.
으아.
여기서 계속 막 담배를 안 피면은, 어, 중독이 심하지.
에 중독이 된, 돼가지고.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왜 안 펴요?
그러면서 제가 그래서 제가 담배를 한 방에 끊었습니다.
<laughs>
단 한 번에. 어,
어떻게 끊었을까요? 세- 여러분들 한번 좀 생각해 보세요.
어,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거는 노하우인데, 뭐 노하우라기보다는 이제 와이프하고 연애 시절에 결혼 전에 아, 아내가, 그러니까 와이프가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담배를 제가 이제 피우니까, 근데 저도 앞, 직접적으로 앞에서는 피지 않았거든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항상 데이트할 때도 저기 옆에 딴 데 갔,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피고 오고 그랬는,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와이프가 담배를 끊는 게 좋겠다라고 저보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절대 안 폈어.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앞에서는 절대 안 폈어. 그 차 안에서 말했지.
차 안에서 했나?
응, 차 안에. 나 기억나.
그래서 어, 그래? <laughs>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너 담배 피지 마.
응, 응,
당장 끊어. 이게 아니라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하는 거야.
응.
건강에 안 좋으니까래.
맞아. 건강이 안 좋다 생각했지.
어, 그래서 나 그 얘기를 딱 듣고 그때가 아마 십이월인가 그랬는데 나 그럼 나 일월 일일부터 끊어야 되겠다.
아, 맞아. 여- 겨울이었어.
왜냐면 그게 경고 같았거든요. 아, 저는 너무 사랑한 사람, 엄청 사랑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야, 너 담배 끊어.
아, 그래?
너 담배 안 끊으면 안 만나줘. 이런 얘기가 아니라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니까 아, 그게 왠지 좀 무섭고
안 끊으면 어떻게 될지.
나는 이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잖아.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잘 보이고 싶은데 못 끊었어. 아, 그러면 계속 핑계 댈 것 같고.
음.
그래서
와.
무서웠지. 담배를 끊었으면 좋겠다. 그 말 딱 건강을 위해서.
아, 진짜 오빠 건강이 진짜 걱정이고, 앞으로 결혼 생활을 해야 되는데, 아, 건강 안 좋으면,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맞아. 음, 그렇지.
이런 생각이 들었지. 근데 오빠가, 진짜 그, 근데 그 오랫동안 피워왔던 그 담배를 한 번에 진짜 그날에, 응,
음. <laughs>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끊었어요. 한 번에 끊어서, 물론 이제 지금까지 사이에 가끔 언제 한, 한 두세 번 정도 피운 적이 있긴 있는데, 그거 뭐냐면 술자리에서 친구들이라고 계속 옆에서 피워봐라 할 때 한번 펴봤는데,
응, 그치, 그치. 응, 응, 응. 어땠어?
그 친구가 담배 계속 피고, 내가 나도 술 취해가지고 줘봐 했잖아.
그래, 그래.
벽고 피웠어. 두 번 하다가 어지럽잖아, 너무. 그래서 바로 끄니까 담배 요새 비싸잖아.
어.
야, 왜 끊냐고. <laughs> 지금 내가, 내가 그대로 던지고.
야, 아깝게. 담배값 내놔.
어, 그래갖고 했고, 안 폈어요. 와, 이게 사람이 무서운 걸 알면은 안 피우게 되더라고.
오빠 무서웠구나.
어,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암 환자분들도 담배, 암이라면 바로 끊는 그런 뭐 있, 있다고 하잖아.
아, 그치. 무서우면은.
어, 그러니까 나는 지금 담배는 내 유일한 나의 그, 그 뭐야, 힐링, 나의 유일한 친구지만 와이프가 더 좋았거든요.
그렇지, 그런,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와이프가 그 당시 여자친구가 끊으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 어떤 사람 일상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던데.
그렇지. 그, 음, 그때부터는 전혀 이제 손도 안 대고,
담배가 일상이야, 이렇게. 나를 놓칠까 봐 무서웠던 거.
어, 그렇지. 잘 보이고 싶었지.
아, 잘 보이고 싶었고, 음,
그리고, 어, 어, 그러니까, 어, 한다면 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그러네.
맞지?
그래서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와, 이 사람은 진짜 말, 말 그대로 하는 사람이구나.
음.
시, 뭐야?
어.
실제, 이게 실현?
어, 실현, 실현시킨다고? 실제로 한다고?
어, 응.
음, 맞아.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이구나 싶었지.
음. 어.
신뢰가 쌓였어.
아, 맞아요. 그렇게 하니까,
믿음이 갔지.
어, 그게 아무튼 저의 그 별의별 방법을 썼지만, 뭐 친구는 뭐 보건소 가서 패치도 받고 한 애도 있었는데도 못 끊었어.
그 정도로. 그래도 못 끊어.
그게 지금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잖아. 야, 술 끊어라 하면은, 아, 씨, 좀만 해보고 끊을게.
해보고.
대놓고 끊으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아, 끊었으니까, 오빠가.
어, 전자담배 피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물론 그게 또 니코틴이 안 들어가서 그걸로 점점 점점 끊는 사람도 있긴 해.
아, 근데 전자담배는 진짜 그런 거 안 들어 있는 거야.
있어. 물론 근데 나도 전자담배 안 펴봐서 모르겠어. 어떻게 끊느냐면은 그 뭐 그때 뭐 금연초나 뭐 약이나 패치 아니고 그냥 그냥 의지로 끊어서 한 방에.
음, 그러니까.
어, 한 방에 그냥 끊었어. 근데 부작용이 한 게 있는 게 이제 입이 너무 심심하니까 자꾸 먹게 돼.
음.
과자를 사거나 자꾸 초콜릿을 사거나 계속 군것질을 하니까 살이 그때부터 살이 쪘지.
먹었던 것 같아. 맞아. 갑자기 살, 맞아. 살쪘지.
어, 그때부터 살이 급격히 살이 십 킬로그램 정도 급격히 살이 쪘지.
맞아, 맞아.
어, 근데 살이 찐 거랑 담배를 피울 때는 건강 비교를 하면 담배를 끊으니까 어, 달라졌던 점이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날 때 가슴이 안 아팠어.
그거는, 음, 응, 응, 응. 아, 가슴이 아팠어. 그러니까,
어, 항상 담배를 많이 피우고 핀, 담배 핀 시절에는 아침에 가슴이 답답하고 가래침 나오고 침 뱉고 전혀 침 안 나오지.
으, 어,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그리고 기침 안 하고.
아, 기침도 했었어. 맞아, 맞아.
어, 그런 거 안, 안 했지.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젊었을 때지만 그런 걸 계속 했었거든.
음,
기침도 하고, 어, 했는데 담배를 안 피우고 나니까
음. 근데 생, 문득 생, 그, 궁금한 게 젊을 때 끄는 거랑 나이 들어서 담배를 끄는 거랑
음, 음, 음. 어, 최대한 빨리 끊는 게 좋죠, 여러분.
다르, 다르겠지, 아무래도.
담배를 피면은 요즘에는 사람들이 싫어해요. 좀 냄새도 싫어하고, 나 벌써 걸을 때 저기서 담배 냄새 나면 벌써 인상 찌푸려지고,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뭐가? 아, 담배, 맞아. 음,
어디 필 자리도 없고, 그 담배 피는 사람들도 보면은 눈치 보면서 피더라고. 좀 또 애들 지나가고 이러면 괜히 그 사람들도 좀 피해주는 그런 것도 다 봤는데, 그러니까 안 피는 게 낫죠.
음. 안 피는 게 나아.
음. 그게 끊기 어려운 거는 나도 경험을 해봤고 무려 진짜 십오 년, 십육 년을 완전 꼴초로 거기다 진짜 꼴초.
맞아, 맞아. 엄청 길다.
술 마실 때 무조건 두세 갑씩 피웠어.
음.
입에 달고 살았어, 담배를. 그 정도로 담배 친구들하고도 그렇게 피웠거든.
그런 사람이 어, 뭐 아무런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한 번에 끊었어요. 껌도 안 씹었어. 그냥 그냥 끊고 심심할 때 심심할 때 과자 먹고 초콜릿 먹고 한 것뿐이야.
그냥 마음가짐으로.
그 탄산음료 먹고 그 당시에.
음, 음, 대단하다.
어. 그러니까 그건 의지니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소중함을 잃고 싶지 않고 가족을 위해서 또 나, 나를 위해서 주변을 위해서는 의지만 있으면 한 번에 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그전에는 의지로는 못 끊었었어요. 근데 진짜 끊어야 할 동기가 생기니까 의지가 생기다. 그러니까 기존에 담배 끊겠다는 의지랑 다른 의지지.
음,
같은 말은 의지인데. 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는, 여기 담배는, 그 담배 그, 이런 그 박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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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갑?
한 갑 있잖아.
어.
한 갑에 꼭 폐암.
아, 맞다. 폐암 그림이 있지.
그 사진이, 그림이 실제로 엄청 잔인한 그런 그림이 있더라고요.
어, 어. 음.
그런데도 그거 보면서
근, 아, 근데 그거 피는 사람은, 피는 사람은 담배가 나쁜다는 거 알면서도 알고 있어.
응.
근데, 근데 관심 없어.
아, 그러니까 중독이 되니까 그렇지.
어, 관심이 없어. 그 사진 있어봤자 관심 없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내가 아니거든. 내가 지금 폐암 걸린 게 아니거든.
아, 음,
난 안 걸렸거든, 그동안. 난 또 걸릴 사람이 아니라고 믿고 있어. 그러니까 관심이 없어.
음,
사실은 그걸로 담배를 끊는다는 거는 내가 필 당시에도 그런 그림 있잖아.
그러니까,
뭐 아무, 아무, 감, 아무 생각이 없었어. 아, 그렇구나.
음,
어, 아, 그렇구나 하면서 펴. 그러니까, 어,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들었어.
그러니까 안 되네.
근데 차라리 담배 그림에다가 화목한 가정,
<laughs>
아이들 이쁜, 그러니까 이쁜이나 뭐 아이들 얼굴들 있잖아. 그런 거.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그런 게 있으면 오히려 아, 안 필 것 같아. 어, 오히려.
그치, 가족, 가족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죄책감도 들고 무섭잖아.
음,
우리가 내가 이 가정을 못 지킬까 봐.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뭐 자, 자동차를 해놓든지 내가 뭐 담배 끊어서 그 돈 저축해서 뭐 차를 살 때 돈을 보태겠다.
<laughs>
뭐 컴퓨터를 사겠다.
아, 맞아.
뭐 카메라를 사겠다. 이렇게. 담배 안 피면 그 돈도 모을 수 있거든. 꽤 큰 돈이 되거든.
음, 담배값이 그 한, 한 갑
뭐 내가 필 때까지는 한 사천오백 원 했지.
지금 비싸겠지?
뭐 한, 뭐 그렇게 사천오백 원, 오천 원 하겠지?
그 오천 곱하기 뭐 얼마 하고 하면 차가.
어, 한 달에 한 갑이면은 한 달에 십오만 원이야.
<laughs>
일 년이면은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이고.
그러니까 저축하세요.
어, 그거, 그거 십 년이면 이천만 원이다.
<laughs>
야.
너무 큰 돈이잖아.
엄청 큰 돈이다. 어, 그러니까 나도 그, 그동안 그 돈 안 쓴 거야. 담배값으로.
그러니까 음.
주식으로 다 날렸지만.
왜, 어, 아, 거기에 있구나.
자, 아무튼 여러분 금연하시고 저희는 이렇게 담배를 끊었습니다.
의지로.
어, 사랑으로.
사랑, 사랑으로 끊었죠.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금연하시는 또 동기부여를 하나 만드시길 바래요.
만약에 진짜 그 남편분이 담배 피시고, 아, 진짜 끊었으면 좋겠다.
음.
그만 좀 폈으면 좋겠다 싶은 와이프분 계신다면, 과감하게 그냥 좋은 말로, 다정하게, 여보, 진짜 건강에 안 좋은 것 같다.
음.
좀 끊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애교 부리듯이 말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뭐 스스로 끊어야 될 생각이 날 수 있게끔 행복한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우리, 어, 어, 우리 이렇게 화목하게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담배를 끊음으로 인해서. 담배 안 피니까 눈치 볼 필요 없고 우리 애들한테도 담배 냄새가 난 전혀 안 나니까 뭐 그런 게 있지?
냄새는 안 나니까, 음, 뭐 아이가 냄새나, 아빠 냄새나 하면 끊을 수 있을까?
음. 아, 그럼 싫을 것 같아 나는. 어.
음, 아무튼 방법이 있어.
아무튼 여러분, 담배는 이렇게 끊는 방법이 있었답니다. 자, 여러분도 자신만의 <laughs> 금연 방법이 있으면은 한번 또 노하우를 알려주시길 바랄게요.
네, 댓글 달아주세요.
네, 의견 나눠주세요. 안녕.
안녕.